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디버깅을 통해 배우는 리눅스 커널의 구조와 원리의 저자 김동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4장 프로세스를 읽는 방법을 좀 설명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4장 정도 읽고 있을 것 같은데요. 4장이나 5장 요 정도 읽고 있을 것 같은데 4장 프로세스를 지금 읽거나 읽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동영상을 반드시 한번 보시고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사실 뭐 실전 프로젝트에 투입이 된 개발자 분들도 이 책을 읽을 수도 있고, 아니면 신입 개발자, 아니면 취준생 분들도 이 책을 읽을 수가 있는데, 책을 이제 독학으로 읽으시는 분들은요, 사실 책을 읽는 방향과 어찌 보면은 그 방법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4장 프로세스를 읽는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4장에 있는 프로세스를 쓰면서 제가 고민했던 부분, 드리고 싶은 말씀에 대해서 또 추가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책을 쓰다 보면 여러분 쓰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저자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100% 책에 담지 못해요. 그리고 본인이 쓰고 싶지 않은 내용도 쓸 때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책을 쓸 때 어떤 형식을 위해 뭐 추가하는 절이 있고요. 뭐 출판사가 요청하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뭐 어떤 책의 레퍼런스적인 부분을 갖추기 위해서 어떤 절을 추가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뭐 그냥 읽고 넘어가는 부분도 있고 정말 중요한 그런 절도 있죠. 부분이. 자, 그래서 좀, 이런 세세한 각 절의 어떤 내용이고 어떻게 읽으면 좋은지 소개를 드리면 좀 더 유익할 것 같아요. 먼저 4장을 읽는 독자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너무 정독하지 마세요. 너무 프로세스를 정독하지 마시고요. 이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대신에 여러 번 자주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실습은 꼭 해보십시오. 실습, 여러 가지 실습이 있는데 실습 꼭 해보시고, 가장 중요한 점, 실습을 프로젝트에 활용해보세요. 실습을 프로젝트에 활용하는 게 이 책을 읽는 최고의 방법이죠. 네.
자, 그러면 왜 너무 정독하면 안 되냐? 프로세스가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왜 정독을 하면 안 돼? 라고 묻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요. 사실 프로세스를 제대로 설명하려면요. 4장, 챕터 4장으로 사실 불가능해요. 왜냐면 프로세스가 어떤 일을 하고 프로세스가 어떤 동작을 하고 이런 전반적인 내용을 다 파악하려면요. 사실 이 책의 한 1부, 2부의 대부분의 내용이 어찌 보면 프로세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왜냐면 프로세스가 실행되는 도중에 인터럽트가 발생하면 실행을 멈추죠. 그죠? 이 내용도 프로세스에 대한 동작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10장에 보면 선점에 대한 내용이 있죠. 프로세스가 실행하는 도중에 스케줄러에 의해서 선점 당하는 동작을 설명을 하고 있어요. 10장에서요. 그럼 이 내용도 프로세스에 대한 내용이죠. 그리고 뭐 프로세스가 시그널을 받아서 처리하는 과정, 이 내용도 프로세스의 동작의 중요한 일부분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프로세스가 여러분 뭐 그 가상 파일 시스템에서 여러분 오픈을 할 때 file descriptor를 그러니까 리눅스 시스템 프로그래밍으로 오픈 함수를 호출하면 file descriptor를 반환해 주잖아요. 그럼 file descriptor를 반환하는 주인공이 누구예요? 이 정보는 어디에 저장돼 있죠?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 내에 있는 file descriptor 테이블에서 이제 반환을 해줘요. 그래서 프로세스를 정말 제대로 파악하려면요, 이 책을 1부, 2부를 다 읽고 나면 아, 프로세스가 이렇구나 라는 좀 많은 감이 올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4장은 프로세스의 주 핵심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데 너무 자주 정독하지 마시고요. 왜냐면 너무 정독하다 보면은 사실 중간에 막힐 때 너무 많이 고민하게 되면 중간에 포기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정독하지 마시고 읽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면 메모해 두시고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고, 그리고 대신 여러 번 자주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틈나는 대로 자주 읽어보시고 실습은 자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습을 통해 여러분 얻는 게 굉장히 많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4장을 읽는 독자분께 드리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너무 정독하지 마시고 실습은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4장 프로세스란 챕터를 쓰면서 이제 기존에 리눅스 커널 책을 다 읽었어요. 현존한 리눅스 커널 책을 다 당연한 이야기죠. 예, 책을 쓰려면 기존의 책을 분석해야 되겠지만 프로세스에 대한 그 챕터를 읽었는데 너무 어렵게 기술하더라고요. 프로세스를 너무 어렵게 이론 위주로 설명하고 있고요. 그래서 리눅스 커널 책을 보다가 가장 포기를 많이 하는 챕터가 프로세스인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프로세스가 그 커널 책 가장 앞부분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커널을 공부하다가 바로 포기하게 되는 불상사를 맞이하게 되는 거죠. 저도 그랬어요. 리눅스 커널 책 보다가 굉장히 포기 많이 했죠. 프로세스. 잘 이해가 안 갔어요. 무슨 얘기하는지 잘 이해가 안 가고 좀 이렇게 머리에 들어오지 않고 머릿속에 지우개라고 해야 될까요? 예, 하여튼 잘 이해가 안 갔어요. 프로세스를 이제 소스 코드 분석을 거의 하지 않고 이론으로만 많이 설명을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기존 책에서요. 그래서 좀 와닿지 않았어요. 예, 저도 그랬고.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디버깅 실습이 없죠. 예, 프로세스를 파악하기 위한 뭐 어떤 디버깅 실습, 하여튼 뭐 로그 분석 이런 게 사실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프로세스를 배우기 굉장히 좀 어려웠죠. 그래서 제가 집필할 때 고려한 점은요, 정말 독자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읽도록 구성을 되게 많이 했어요. 예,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예, 포기하지 않고 읽으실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요. 정말 실전에 꼭 필요한 내용을 구성을 했어요. 4장에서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은 실전 프로젝트에 활용되지 않은 내용은 없어요. 다 활용할 수 있어요. 관념적인 그냥 뭐 이론 추상적인 그런 내용은 없어요. 예, 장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실전 위주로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소스 코드를 좀 분석을 좀 많이 했고, 그리고 ftrace를 활용한 실습을 소개했어요. 그래서 실습도 굉장히 쉽게 구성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뭐 커널 thread를 구성하는 커널 함수의 뭐 소스를 수정하면서 뭐 커널 thread의 동작 원리 뭐 이런 내용을 파악하기 위한 실습도 좀 많이 생각했었는데 좀 어렵잖아요. 예, 지금 처음 책을 그 챕터 4 프로세스를 읽으면서 커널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이 많은데 너무 어려운 실습을 소개하면 좀 더 이렇게 부담을 느끼시기 때문에 최대한 쉬운 실습 과정을 소개했습니다. 자, 프로세스를 배우는 지름길은요, 뭐 제가 프로세스를 배우기 어렵다고 말씀드리는데 가장 빠른 쇼컷을 말씀드리면요, 좀 되게 어렵죠. 예, 어렵지만 직접 간단한 커널 thread를 작성해 보세요. 그래서 커널 thread를 생성하려면 커널 thread를 처리하는 thread handler 함수를 구성해야 되겠고, 그리고 각각 그 thread가 동작하는 그 while loop를 직접 작성해야 되거든요. 이게 가장 빠른 방법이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가끔 device driver를 개발하다 보면 커널 thread를 직접 작성해야 될 때도 생겨요. 많은 경우 최근에 추세가 그 device driver 코드를 뭐 reference로 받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뭐 메모리나 뭐 센서, 터치 vendor에서 대부분 그 리눅스 device driver 코드를 한 벌을 전달을 해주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리눅스 커널에 reference device driver 코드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뭐 이런 코드를 받아서 작성, 개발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제 프로젝트 진행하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서 직접 device driver에 커널 thread를 작성해서 뭔가 예외 처리를 한다거나 어떤 속도를 빠르게 처리한다거나 그런 코드를 작성해야 될 때가 있어요. 뭐 하여튼 이건 사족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하여튼 직접 간단한 커널 thread를 좀 생성해 보면 프로세스가 무엇인지 좀 빨리 익힐 수 있고요. 아니면 기존의 커널 thread handler 함수라든가 요 관련된 커널 함수를 개선해 보면 프로세스를 더 빨리 배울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은 좀 어렵죠, 솔직히. 예, 좀 어떤 커널의 함수의 동작 원리라든가 흐름을 좀 알아야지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해서 프로세스를 좀 빨리 배울 수 있는데, 세 번째 방법이 있어요. Ftrace를 활용해 프로세스 디버깅을 자주 해보시는 방법, 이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요. 그래서 뭐 사실 세 번째 방법은 전 추천을 드려요. 입문자 분들은 사실 요 앞에 소개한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하기 좀 어려우니까 요 방법으로 많이 프로세스 디버깅을 해 보시면 아, 프로세스가 무엇인지 좀 빨리 배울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각 4장의 각 절을 보면서 각 절의 내용을 공부하는 방법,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4.1절은 프로세스를 소개하고 있죠. 예, 4.1절은 프로세스를 소개하고 있는데 4.2절에서는 바로 실습에 들어가요. 예, PS 명령어와 ftrace로 프로세스를 확인하는 실습에 들어가죠. 그러니까 좀 프로세스를 소개하자마자 바로 실습에 들어가요. 4.3절에서는 프로세스를 어떻게 생성할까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좀 어렵죠. 예, 입문자 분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바로 실습에 들어갑니다. 바로 실습에 들어가서 이제 user process를 이제 실행해서 user process가 생성되는 과정을 ftrace log로 분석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프로세스가 종료되는 과정을 실습하는 내용을 소개합니다. 그죠? 자, 이어서 커널 thread를 설명하고요. 커널 thread, 커널 프로세스의 생성 과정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이어서 프로세스가 종료되는 과정을 분석을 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는데, 여기 좀 보세요. 자, 이렇게 챕터 구성되어 있는데 4.4절에서 프로세스를 생성하고 종료되는 과정을 실습하는 과정이 있잖아요. 자, 그럼 4.4절에 있는 실습을 하고 난 다음에 4.5와 4.6, 4.7을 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 좀 편하실 거예요. 왜냐면 실습을 통해서 ftrace log에 담겨 있는 call stack을 보게 되면, 아, 이래서 뭐 커널에서는 이런 과정으로 프로세스가 생성이 되는구나. 뭐, 아, 이 과정을 통해서 프로세스가 종료되는구나. 이 과정을 좀 한번 확인하신 다음에 이 내용을 읽으시면 이해가 빠를 거예요. 예. 그래서 4.4절을 실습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4.4절을 한번 실습하신 다음에 4.5, 4.6, 4.7을 읽어보시기를 권장드릴게요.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도록 챕터를 구성한 거예요. 예. 그 다음에 4.8, 4.9절인데요. 어렵습니다. 특히 좀 어렵고요. 프로세스를 표현하는 자료 구조가 크게 두 개 있는데 task descriptor와 thread info가 있어요. 이 내용은 조금 이따 설명도 드릴 거고요. 그리고 프로세스 task descriptor에 접근하는 매크로 함수가 있는데 사실 이 current가 핵심이고요. Current thread info 매크로 함수 분석은 요 알아두시면 좋은데 current 매크로가 훨씬 더 중요해요.
그리고 current 매크로가 왜 중요하냐면요. 리눅스 커널에서 current 매크로를 활용해서 작성된 코드가 굉장히 많거든요. 뜬금없이 갑자기 current라는 코드가 딱 등장해요. 근데 current를 이해 못하면 바로 이제 current 소스 코드 분석이 중단이 되죠. 이해가 안 가니까. 그래서 current 매크로는 좀 반드시 익혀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어서 또 실습에 들어갑니다. GDB를 활용해서 이제 프로세스가 생성되는 과정을 좀 디버깅하는 내용이 있고요. 그래서 이어서 ftrace를 활용해서 리눅스 유틸리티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에 이제 실행하는 동작을 확인할 수 있는 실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챕터를 보면 뭐 가장 중요한 게 핵이 여기죠. 예, 이 4.4절에 있는 실습을 꼭 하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물론 4.2절도 중요하죠. 자, 이제부터는 이제 각 절의 내용을 한번 이제 소개해드리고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4.1절은 프로세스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하고 있는데 사실 좀 이론적인 설명이 좀 약간 부족해요. 근데 사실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제 설명을 하면 할수록 여러 beta reader 분들의 받은 의견이 너무 혼돈이 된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좀 간단하게 프로세스의 개념을 설명을 딱 드리는 내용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thread는 user 공간에서 생성된 thread를 의미하고요. 커널 thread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user 공간에서 생성된 thread에 대해서 좀 제가 초고 원고에서는 좀 자세히 설명했는데 좀 간단하게 축약을 했어요. 왜냐하면 좀 혼돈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커널의 프로세스와 좀 혼돈되는 게 많아서 좀 간단하게 소개만 하고 하는 방식으로 넘어갔습니다. 4.2절 같은 경우는 반드시 확인해 보시고요. 여러분 실전 프로젝트에서 PS 명령으로 프로세스 목록을 굉장히 자주 확인하거든요. 예. PS 명령어는 뭐 여러분 뭐 리눅스 서버에서 뭐 속도가 잘 뭐 이제 느릴 때 PS 명령어를 입력해서 확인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리눅스 시스템 개발자가 아니라도 다른 개발자 분들도 PS 명령어를 많이 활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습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번에는 프로세스는 어떻게 생성할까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죠. 4.3절에서요. Do fork 함수, 뭐 이제 user level 프로세스를 생성할 때 do fork 함수의 처리 흐름, 커널 프로세스 생성 시 do fork의 처리 함수 흐름인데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이 생겨요. 프로세스를 생성하는 흐름에 대한 내용을 왜 소개를 할까? 굳이.
그 이유는요. 프로세스를 생성하는 과정을 파악하다 보면 프로세스의 속성이라든가 프로세스 자료 구조, 그리고 프로세스가 무엇인지 좀 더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파악하다 보면 아, 그 프로세스를 생성할 때 대부분 자료 구조는 부모 프로세스에서 복사가 된다라는 내용을 파악하실 수 있을 건데요. 4.3절 같은 경우는 좀 전반적인 처리 흐름이에요. 처리 흐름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생성이 되고 이렇게 대략적인 그 전체적인 실행 흐름을 소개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간략하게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4.4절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중요한, 예, 절이에요. 실습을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 4.4절에서 실습한 내용을 좀 응용해 보세요. 예, 소스 다른 방식으로 작성해 보시고 그리고 다른 ftrace 이벤트도 켜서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좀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프로세스에 대한 이제 소스 코드 분석으로 들어가는데요. 4.4절 실습을 하셨으면 파악하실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프로세스를 생성할 때에 이제 호출되는 함수를 직접 분석을 하고요. 프로세스 종료 과정도 마찬가지죠. do exit 함수, do task dead 함수고요. 그리고 do task dead 함수 호출하고 난 다음에 동작. 이거 4.74절 이후에 또 ftrace로 call stack을 또 소개를 해요. 예, 그래서 4.6절, 4.7절은 좀 더 세부적인 커널 소스를 분석을 하는데 소스 코드의 그 세부적인 내용을 파악하시는 것도 좋은데 전반적인 흐름을 좀 머릿속에 그리면서 소스를 분석하는 게 예, 좀 좋아요. 그래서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읽다 보면 이제 여러분 뭐 의문이 하나 생기는 게요. Do exit 함수, do fork 함수를 좀 분석을 하는 내용이 있는데 나는 뭐 프로세스에 대한 좀 이해를 돕기 위해 이 함수를 공부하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과연 실전 프로젝트에서는 이와 관련된 뭐 어떤 뭐 그러니까 배운 내용을 활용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이 있는가라는 의문이 생길 수 있는데요. 뭐 여러 가지 케이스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딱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그러면 프로젝트 진행하다 보면 이제 뭐 race condition을 만날 수 있죠. Race condition. 근데 race condition이 좀 아주 많이 생기는 그 지점 중에 하나가 프로세스가 종료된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프로세스가 이제 종료가 될 때 자신이 이제 사용하고 있는 메모리 정보라든가 아니면 어떤 그 구조체의 필드를 뭐 초기화한다든가 아니면 메모리를 뭐 기존에 할당받은 메모리를 반환하다든가 이런 동작을 하다가 crash가 많이 발생을 하거나 여기서 뭐 예외 처리를 못해서 어떤 버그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do exit 함수 같은 경우는 대략 각각 이 함수에서 어떤 코드가 실행이 되는지 전반적인 흐름을 좀 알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case study는 제가 요 do exit 함수와 do fork 함수를 다음 동영상에서 설명할 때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8절하고 4.9절인데요. 4.8절하고 4.9절은 좀 어려워요. 그리고 사실 task descriptor와 thread info는 좀 실전 프로젝트에서 많이 활용되긴 되는데 4.8절하고 4.9절은요. 한번 읽어보시고 아, 이런 내용이 있다 정도로만 파악하셔도 큰 무리가 없어요. 그리고 thread info 구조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아, thread info 구조체는 프로세스 스택에 여기 위치해 있고 구조체 내용은 이렇고 뭐 이런 내용이 있다. 이 정도만 알고 이제 그 파악하시고 난 다음에 나중에 여러분 실전 프로젝트 진행하시다 보면 thread info에 있는 필드를 파악하실 때가 있거든요. 그때 한번 읽어보시면 좀 더 아, 이래서 저자가 thread info 구조체를 소개했구나 라고 이제 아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4.8절하고 4.9절은 뭐 한번 읽어보시고 아, 이런 내용이 있다 정도로 파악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4.10절은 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current 매크로가 가장 중요하고요. Current 매크로가 어떤 원리로 이 코드가 구성되어 있는지를 파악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Current thread info도 마찬가지로 많이 사용하는데 4.10절에서 가장 중요한 매크로 함수는 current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프레스 프로세스 디버깅 챕터고요. 아, 절이고요. 예, 이 내용 꼭 실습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4장 프로세스를 읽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4장을 읽고 있거나 4장을 읽기 직전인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분들은 이 동영상에서 제가 소개한 내용을 잘 한번 들으시고 절대 프로세스를 포기하지 않고 꼭 읽어 나가시기를 빌겠습니다. 자, 이번 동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